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 그 우리나라가 이 새로운 정부가 출범을 해서 오늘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 한 백 일 정도가 됐어요.
예, 예,
예, 이제 막 백 일이 넘었는데 사실 역대 대통령 중에서 정말 유례 없을 정도로 지지율이 급격하게 떨어졌잖아요.
예.
네, 그래서 이거에 있어서 이 앞으로 우리나라의 운명이 괜찮을지.
그냥 이렇게 저희들이 그냥 신적으로 이렇게 볼 때 백 일 동안에 한 그 정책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또 정치 경험이 없어서 그런지 어, 국민들이 굉장히 많은 희망을 가졌는데 우왕좌왕하시고 내년 되면은 조금 안정이 될 것 같지만 내년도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. 주위에 적이 많고 야당에서 하는 일마다 반대를 하고, 근데 그분 운명도 어, 윤 대통령 운명도 일, 이 년은 계속 구설에다가 주위 인물에다가 굉장히 힘이 들 것 같아요.
아, 네. 네. 네, 네. 네. 그러면 본인이 뭔가 어떤 그 이제 어 지지율은 어쨌든 내년이나 이렇게 되면은 좀 회복을 하겠지만 본인이 좀 힘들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.
네. 예. 예, 본인이 많이 힘들 거예요.
네, 이게 어 말씀 주신 것처럼 삼재의 영향도 어느 정도 있을 텐데 이 윤 대통령님이 만약에 지금 선생님 앞에 앉아 있다면 어떤 걸 좀 조심하고 어떤 식으로 하라고 좀 추천을 해주고 싶으세요?
예. 예. 어, 그냥 국민들 말을 좀 듣고 그 주위에 뭐 장관을 뽑는다든지 또 이런 모든 이게 그 임, 뭐 있잖아요.
네. 네.
왜 저기 정치권에 그 요소 요소의 자리를 배정을 할 때 어, 자기 혼자만의 고집을 하지 말고 너무 인맥을 동원하지 말고 고루고루 좀 등용을 시켜서 예, 뭐 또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네네. 네. 음, 골고루.
그렇지 않으면 이게 계속 지지율도 낮을 뿐더러 말썽도 많고 아주 힘들 거, 아마 힘들 거예요.
음, 아,
일단은 그 정치에는 경험이 없잖아요.
그쵸.
예, 없고 무조건 그냥 검찰총장 하시다가 했기 때문에 그랬으면 자기가 고집을 좀 내려놓고 예, 여러 면으로 좀 이렇게 옆을 돌아봐야 되는데
그쵸. 음, 네.
좀 그런 게 부족한 것 같아요.
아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도 뭔가 그 본인의 고집이나 이런 것들을 좀 버리고 좀 주변 사람들, 그러니까 주변이라고 해도 이제 뭐 야당이나 이 반대 쪽의 의견도 어느 정도 이제 수렴도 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요.
네. 전혀 수렴을 안 하는 것 같은데요. 네, 처음에는 다 잘 될 거라고 이렇게 뽑았지만 지금 뭔가 뚜렷하게 물가도 오르고 집값도 안정이 안 되고 어, 뭐 이렇게 요소 요소 그 장관님들이나 이렇게 앉히는 그 자리도 전부 다 지금 뭐 오래 못 가고 또 총리도 그렇고 불안정하고 그 고집과 아집을 좀 그런 곳에 두루두루 썼으면 좋겠어요.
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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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두루두루. 예.
아, 아무래도 이 삼재인 삼 년 동안은 좀 힘들 수 있겠네요.
뭐 그렇다고 꼭 삼재라고 나쁜 게 아니라 이제 그런 큰 자리에 계시니까 어, 그 자기 성격상 고집 그게 굉장히 세잖아요.
네, 네, 음, 네,
그러니까 그 고집을 조금 버리고 어, 좀 여러 사람과 소통을 했으면 좋겠어요.
네.
지금 소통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예.
음, 알겠습니다.
그게 타고난 사주팔자예요.
아, 그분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.
그분의 성격과 고집과의 아집과.
네. 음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